어, 여러분 저희 교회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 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지 못했는데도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셔서 함께 논의하는 그런 시간을 어, 갖게 된 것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천구백구십 년에 음, 이화여고 교목을 그만두고 구십 년 초입니다. 예, 그리고는 놀고 있을 때 우리나라에서 제이피아이씨 대회가 열렸죠. 예, 그래서 마침 시간이 됐기 때문에 제이피아이씨 대회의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참석했고, 어, 또 할 일도 없었기 때문에, 예, 그 회의에서 다뤄지는 거의 모든 문건을, 어, 거의 다 읽었습니다. 밤을 새다시피 해가면서, 그러면서, 에, 그때 일종의 생태학적 회심을 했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 어, 느낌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이피아이씨 신학이라고 하는 게, 어, 저의 목회와 또 설교, 어, 지향에 매우 중요한, 어, 그런, 어, 지점이 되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어, 꾸준하게 실천하고 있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청파교회에서 제이피아이씨 신학을 소개하고 또 우리의 경험을 다른 교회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일도, 어, 나름대로 조금씩 해왔습니다. 어, 이 교회에서 오랫동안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루즈해진 감이 있는데, 어, 우리 이곳에 계신 양재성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소속하면서 환경부를 우리가 만들기 시작했고, 지금은 그 환경부가 우리 교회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 년에 한두 차례 환경부 세미나를 하는데, 그 세미나를 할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는, 아, 이 세미나 우리 교회에서만 하는 게 너무 아깝다. 이 팀들이 정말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이 세미나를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대단히 수준 높은, 아, 그런 그 세미나를 준비해서 여러 해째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어, 목회자인 저나 우리도 부교역자들이 도저히 그 퀄리티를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어, 우리 환경부원들이 아주 대단히 수준 높은 세미나를 만들어가고 있고, 어, 또 아직 안 오셨는데 홍천 동면교회 농사짓는 과정 속에 환경부가 늘 동참해가면서 농사짓고 수확하고 하는 그런 일들, 어, 해와서 우리 교우들하고 나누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매스컴을 통해 봤습니다마는, 어, 이제 이천오십 년까지 지금의 이 기후변화에 대체, 어, 우리가 기후변화에 대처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시아에는 상당히 많은 도시들이, 어, 만조기가 되면은, 어, 물의 상당 부분 잠기게 된다는 그런 보도를 봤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거죠. 제가 목회해온 사, 세월이 사십 년인데 앞으로 이천오십 년이면 삼십 년, 제가 목회해온 세월보다 훨씬 짧은 시간 안에 그런 지구적 어, 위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어, 우리는 지금 여러 가지 갈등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회가 위기 가운데 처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이 함께하는 이 운동들이 어, 멀리 퍼져나가서 어, 누군가의 가슴 속에 공명을 일으키고 그 공명으로 말미암아 한국교회가 새로워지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이곳에서 함께 논의하면서 함께 깊어지고 또 격려하고 또 도전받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